특급 많이 나오면 나쁘지 않아. 미친 게임. 어, 미친 게임. 카드깡 다 하고 나면 카드깡 다 하고 나면은 가야지. 어. 그 내가 정말 아쉽게도 현생이란 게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카드깡을 다 하고 나면은 나가봐야지 나도. 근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카드깡이 그렇게 빨리 끝날 예정은 아니야. 메인 팩만 오백오십이 팩이고 황금 팩만 스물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 솔직히 말해서 하다가 중간에 끊고 나가야 될지도 몰라. 지금 내가 걱정하는 건 그거네. 다 끝나면 뭘 하냐가 아니라 진짜 중간에 나가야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내가 지금 하스하는 중에는 채팅창을 못 보기 때문에 그 시선이 옆에 있는 아이패드를 향하고 있어. 그래서 내 시선이 좀 이상해도 조금만 양해해 주시게. 하스스톤을 창모드로 바꾸면 자네 혹시 천재인가? 자네 진짜 천재인데? 창모드란 게 있었구나. 야, 역시 이게 집단지성이라는 게 좋아. 모든 문제가 해결됐네. 아이패드 꺼져버려. 일단 메인으로 들어가기 전에 <laughs> 집단 아니요 지성 아니요. <laughs> 메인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거 왜 있는지 모르는 팩 열한 개부터. 오, 시작부터 황금 나쁘지 않아. 이러면 이제 그 사십 팩 정가를 좀 계속 친다 해도 이득이기 때문에 아라론, 휴면 상태인 모든 종류의 야생 씨앗을 하나씩 소환합니다. 아니 이러면 그 야생 씨앗이 뭔지도 보여줘야지. 파티 해방꾼, 적 하수인을 선택합니다. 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을 그 하수인에게 던집니다. 설명 이따위로 하지 말라고. 던진다는 게 뭔데? 락 페스티벌을 한국어로 하면 돌축제. 어, 돌축제지. 좋아, 이번 카드깡 <laughs> 돌잔치. <laughs> 저것도 내가 기억해놨다가 어, 적어두겠네. 아니 박제가 아니라 재밌잖아. 영광으로 여기라고. 오, 전설 카드. 두 번째 전설은 할키아스. 죽음의 메아리. 내 전장의 비밀이 또 비밀이야? 아니 아니 도적놈의 새끼들은 도대체 언제까지 비밀할 거야? 아니 니들이 법사냐고. 오, 특급 카드 또 나왔다. <clears throat> 사원의 유물 악마 사냥꾼. 카드를 두 장 뽑고 그 카드들의 비용을 일 감소시킵니다. 미래의 내 유물들을 개선합니다. 그래서 유물이 뭔데 싶더라. 설명 이따위로 하지 말라고. 자, 벌써 오백 선 넘었네. 생각보다 금방 까겠는데? 음. 지금 카드를 하나도 안 읽으면서 전설이랑 특급만 보면서 넘기다 보니까 진짜 금방금방 넘어가겠네. 일단 드루이드 카드. <clears throat> 과부꽃 종묘상. 사연 주문을 뽑습니다. 빈 마나 수정을 얻습니다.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음, 미안해. 어. 아침부터 말이 좀 심했는데 이거는 이건 대놓고 오버파워 같은데. 허기진 포식자. 적 하수인을 잡아먹고 그 하수인의 능력치를 얻습니다. 아니 제발 이런 카드 좀 내지 마. 이런 걸 왜 특급으로 만드냐고 도대체. 아니 전장에서나 해야 될 카드를 왜 정규에다 내놓는 거야 저거는. 정말 옛날부터 저렇게 가성비 다 갖다 버리고 스탯만 신경 쓰는 카드 꼭 하나 둘씩 있었는데 정말 단 하나도 쓰인 걸 못 봤어.
아, 버추얼 하스 대회 진짜 안 열리나? 그러면 이제 딱 대회 준비한다는 핑계로 모든 방송에서 하스스톤 할 수 있을 텐데. 상상만 해도 행복하네. 그럼 아무도 컴플레인 못하겠지. 대회 준비한다는데. 특급 카드. 투영된 양심. 지금 내 양심 없는 소리 했다고 바로 나온 거 봐. 이 진짜 마이크 인식 게임이라니까. 버추얼 하스 대회 진짜 안 열리나? 자, 기쁜 소식이야. 삼십 분 만에 백오십 장을 깠네. 어. 그러면 앞으로 사백 장이 더 남았으니까 언제 다 까냐? 하스스톤 백 개씩 까는 거 언제 만들어줘? 백 개까지는 아니더라도 열 개 까는 건 좀 만들어줘야 돼. 아니 그 옆 동네 씹덕스톤도 열 개씩 까는 기능도 있고 심지어 그건 열 개씩 까는 거 스킵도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한 개씩 까면서 스킵도 안 되고 일 년에 세 번밖에 없으니까 좀 즐기라는 마인드로 내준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안 즐거워. 어, 난 덱 만들어서 게임하고 싶다고. 아니 블리자드 놈들 진짜 쓸데없는 전장 스킨, 공격 이펙트 이딴 거 만들지 말고 카드 빨리 까는 기능이나 만들라고. 아니 지금 오십 분 방송하고 오십 분 내내 카드만 깠는데 아직 반밖에 못 깠어. 물론 이게 그 일 년에 세 번 있는 이벤트에 두 시간이면 나쁘지 않은 거냐고 말할 수도 있긴 한데, 아니 알피지 게임도 아니고 내가 왜 카드 게임에서 이런 노가다를 해야 되냐고. 발로란트 vs 오버워치, 룬테라 vs 하스스톤, 롤 vs 히오스. 이 대 일로 블리자드가 이겼네. 어, 이 대 일로 블리자드가 이겼잖아. 발로란트보단 오버워치가 훨씬 재밌고 룬테라보단 하스스톤이지. 근데 내가 히오스는, 히오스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말을 못하겠다. 해본 적도 없고 내 주변에서 하는 사람도 못 봤고, 솔직히 뭐 히오스는 진짜 진짜 모르겠어. 도대체 어떻게 그 아이피를 가지고 그 캐릭터를 가지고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게임이 망했지? 진짜 진짜 이해하기 어려워. 음. 어허, 지금 우리 공명정대하고 고결한 국왕폐하한테 그게 무슨 말인가 그게. 자네 말이 심해.
Later.
마, 말이 심해. <laughs> 잠깐만, 나 이건, 이건 진짜 사진 찍어놔야겠다. 말이 심해. 딸이 천상계. 저거는 어, 무조건 메모장에 넣을 거야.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로. 어, 폰 카메라로 찍었네. 어, 제일 쉽고 간단하지 않나? 찾아보기도 쉽고. 아니 왜? 이거 스크린샷 찍으면 또 굳이 폴더로 가가지고 뭐 스크린샷 찍어야 되고 얼마나 번거로워. 이 휴대폰은 그냥 사진 찍은 다음에 갤러리로 들어가면 바로 나온다니까. 이 무언가 메모할 일이 있으면 폰 카메라가 진짜 최고야. 정말 농담이 아니라. 뭐 전설 카드 중복이고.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다른 건 이해하겠네. 만들면 되니까 전설 안 나오는 건 이해해. 근데 내가 하스스톤에서 오시가 사제인데 내 오시 전설만 안 나오는 거 좀 뇌절이야 진짜로. 내가 진짜 사제를 정말 좋아하는 유저인데 사제 전설 빼고 다 나오고 있잖아 지금. 아니 스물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안 나왔는데 그 세 개 중에 하나가 사제라고. 정말 정말 뭐가 이상해. 뭔가 잘못됐어. 그래서 전설, 사제 전설 진짜 끝까지 안 주나? 좀 너무한 것 같은데.
어차피 황금으로, 아 그러네. 어차피 황금이었으니까 이거 황금팩에서 뽑으면 되는 거야. 황금팩에서 나오라고 지금 그거 하고 있네. 일부러 밀어두고 있는 거야. 바로 황금 가보자고. 첫 번째 황금팩. 사실 아까 하나 까버려서 두 번째긴 한데 망했고. 음. 황금은 좀 잘 나와야 되는데. 두 번째 급이라도 좀 나와줘라 진짜로. 급 많이 나오면 나쁘지 않아. 미친 게임. 어. 미친 게임. 세 개를 깠는데 전부 다 희귀 한 장씩. 뭐지? 아니 도대체 뒤에서 얼마나 잘 나오려고 초반부터 이러는 거야 도대체.
Later.
<clears throat> 여기서 전설 뽑으면 되는 거지 뭐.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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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clears throat> 이게 전설이면 되는 거야.